안녕하세요, KRX입니다. 기분 좋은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라서 제 차를 디테일링 세차를 맡겼고요. 사실 디테일링 세차를 처음 해보는데 오늘 디테일 세차가 뭔지 한번 우리가 같이 알아보도록 하시죠. 자, 제 차를 지금 오늘 파킹을 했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차 이제 세차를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와우, 한 4시간 정도 지났고요. 4시간 정도 지나간 후에 제 차가 디테일링 세차가 끝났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깔끔하게 세차가 된 것 같은데요. 뭐 광이 반짝반짝 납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우, 옆면 쪽이고요. 지금 뭐 타이어 쪽도 뭐 굉장히 지금 깨끗합니다. 사장님이 거의 뭐 프로페셔널이셔서 어우, 진짜 오늘 기분이 굉장히 좋은데요. 내부를 한번 볼까요? 와우, 이 깨끗함을 아마 이 동영상에 다 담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뭐 굉장히 차가 깨끗해져서 주말에 또 가족과 함께 또 즐거운 드라이빙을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잠시 후에 사장님을 모시고 제 차에 대한 그 디테일링 어떤 것을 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차가 디테일링 세차가 다 되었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더 디테일링 B 세차의 대표님을 모시고 간략하게 대표님 소개와 함께 제 차에 어떤 세차를 했는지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수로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대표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 더 디테일비 성남점 대표 김민현입니다.
예.
저는 세차, 광택, 아크바리아 유리막 코팅, 유막 제거, 발수 코팅 여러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이 처음으로 방송하시는 거라서 굉장히 지금 떨고 계십니다. 이 보시는 외모와 다르게 굉장히 지금 <laughs> 소프트하신 것 같아서 방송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제 차 지금 이 EQ900에 어떤 세차를 했는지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디테일비에는 세 가지 패키지가 있는데 고객님 차가 왁스 패키지를 지금 시공한 겁니다. 왁스 패키지 시공한 건데 왁스 패키지는 도장면에 철분이나 이물, 각종 오염물이 고착된 거를 제거를 하고 그다음에 실내, 실외 도구 왁스까지.
그럼 보통 왁스 패키지라고 하면 우리가 생각하듯이 일반적으로 세차를 하고 단순하게 왁스를 매기는 겁니까? 아니면 중간에 어떤 과정이 또 있는 겁니까?
이 클레이 작업이라고 있는데 그게 철분을 제거하는 과정인데 이제 물리적으로 제거를 하는 겁니다.
예. 예.
철분이 도장면에 박혀 있으면 뭐 제 광도 죽을 뿐더러 그 다음에 왁스가 잘 침투를 못해서
예. 그러면 세차, 그 다음에 철분 제거, 그 다음에 왁스 이렇게 보면 될까요?
네, 고급 왁스입니다.
이 사실 사장님이 해주시는 철분 제거와 여러 가지 하시는 공법을 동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사장님의 노하우라서 그거는 조금 이제 지적재산권 관련돼서 그 부분 찍지 못하고 지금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사장님이 제 차가 이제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 이 철분이 굉장히 많아서 뭐 추천해 주신 프로그램이 왁스 패키지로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기본적인 세차를 하고 그 다음에 철분을 일정한 약품으로 닦아내고 그 다음에 왁스를 사용해서 예전으로 되돌린다, 뭐 그런 프로그램을 실행하신다 맞습니까, 사장님? 사장님, 그러면 아까 전에 말씀하신 패키지가 뭐 프리미엄 세차, 왁스 패키지 여러 가지 있다고 하셨는데 그 프로그램 패키지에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주시고 뭐 금액이 어떤지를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네. 알겠습니다. 이 EQ900 기준으로 EQ900이 국산차 대형으로 들어갑니다. 대형 승용차. 그래서 이제 왁스 패키지 가격이 이 가격이고, 이 세 가지를 설명을 드리면 프리미엄 세차가 저희 가게 기본 세차라 보시면 됩니다. 이게 프리미엄 세차가 실내, 실외, 기본 왁스까지.
그럼 보통 우리가 하는 일반 세차가 프리미엄 세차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네, 보통 고객님들은 프리미엄 세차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철분이 좀 쌓였거나 뭐 도장면에 이물이 많다 그러면 왁스 패키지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예, 예. 예.
추천을 드리고 철분 제거하고 고급 왁스까지 들어가는 게 왁스 패키지고, 그 다음 디테일링이 이제 기존에 좀 관리를 좀 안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뭐 도장면에 물때라든지 각종 오염물이 많이 고착되었을 때 저 디테일링을 추천드리는데, 이 앞전개 전부 다 들어가고 디테일링은 타르 제거, 페인트 클렌징까지 들어갑니다.
아, 예, 예.
페인트.
사장님, 그러면 더 디테일비 세차의 그 블로그를 보면, 아, 사장님, 그리고 더 디테일비 이 세차 이 가게가 프랜차이즈가 돼서 창원에 굉장히 많이 돼 있는데 혹시 뭐 이 더 디테일비가 다른 디테일보다 어떤 부분이 뭐 경쟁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네네.
엄청난 뭐 프로페셔널 아니면 뭐 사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각 지점 사장님들마다 경력도 오래되셨고 최대한 꼼꼼하게 제 차처럼, 저는 제 차를, 손님 차를 제 차처럼 시공을 한다고 생각을 하고 매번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거에 만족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럼 사장님 좀, 오늘 뭐 세차 주셔서 감사드리고 첫 번째 방송인데 불구하시고 굉장히 좀 수줍어하시는데 마지막으로 이제 뭐 사장님이 이 구독자분에게 한마디 하신다면 세차를 할 때는 이렇게 해라, 뭐 이렇게 조언이나 뭐 이런 내용을 한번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저는 최대한 스크래치 없는 세차를 권장을 하고, 그에 맞는 약품을 쓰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나 뭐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저희 가게 말고라도 가까운 디테일링 샵을 방문하셔서 맡기시고 뭐 조언을 듣고 그렇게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대표님, 그러면 지금 한 이 K5 구형차 같은데 이 차는 어떤 패키지로 지금 세차를 하는 건가요?
이 고객님은 이 디테일링을 맡겨주셨습니다. 이 기존에 물때라든지 철분이 너무 많아서, 그러고 연식이 또 있다 보니까 이 차는 지금 페인트 클렌징까지 진행을 한 상태입니다.
어우, 아무래도 지금 이제 주말이고 해서 막 지금 대표님이 굉장히 바쁘셨는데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한번 이렇게 세차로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또 정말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